아, 일도 끝났고 퇴근해. 아씨, 날이 추워서 그런가 자꾸 소변이 마렵네. 화장실 갔다 가야겠네. 안녕하세요. 명쾌 한방 이주영한의사입니다. 여러분, 제가 벌써 결혼한 지가 11년이에요. 어제가 결혼기념일이었어요. 결혼기념일인데, 결혼기념일이면 뭔가 부부끼리, 그죠? 뜨거운 밤을 보내. <laughs> 근데 그렇구나 하고 그냥 쿨하게 그냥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게 이제 뭐 물론 서로 간에 결혼 생활을 오래 하시다 보면은 뭐 성적인 매력이 감소하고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뭐 육아나 어떤 뭐 일 때문에 약간 좀 지쳐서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지만, 어떤 성생활이라든가 이런 부분 같은 경우 사실상 남자 쪽에서 그 발기라 그러죠. 그게 안 되면 결국에는 무용지물이잖아요. 남자분들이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래가지고 별별 환자분들이 다 오십니다. 어떤 분은 굉장히 조심스럽게 와가지고 딱 저를 보고 상담하고 앉지도 않아요. 저기요, 원장님, 밀거래 하듯이 그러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사실은 저는 좀 굉장히 좀 안타까워요. 이거 좀 이게 톡 터놓고 얘기해도 상관없는 부분인데, 그래서 어떤 분은 심지어 거기가 너무 아프다고 오셨는데 보니까 꽈추에 하도 봉침을 맞아갖고 고름이 잡혀가지고 오신 분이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물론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그건 자연스럽게 뭐 본인이 연고 바르고 뭐 이렇게 해서 괜찮아졌다고는 하는데도 어우 막 느끼기에도 <laughs> 소름 돋을 정도로 거기에 이렇게 자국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막 너무 안타까웠는데, 그분 같은 경우도 저희 한의원에서 보통 이제 한 10번 정도 맞으셨나요? 그렇게 맞으면서 하는 얘기가 아침에 서요 얘기합니다. 남자한테는 정력이라고 하는 거는 꼭 어떤 뭐 성생활을 하기 위한 게 아니에요. 그거는 자존심이에요. 여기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남자분들 그럴 거예요. 처음에는 같이 이렇게 파트너분이랑 같이 보시면서 하다가도 제가 이 얘기하는 순간 그치 그치 남자는 아침에 일어나면 서야지 이거 생각한단 말이에요. 이게 안 되는 이유가 뭘까요? 결국 단순히 노화? 그거 아니에요. 얼마 전에 TV에 나왔었잖아요. 70대 어르신인데 부부간에 싸움이 나셨죠. 그래가지고 이혼 사유가 뭐였냐면 남편분이 너무 과도하게 요구를 해서, 굉장히 뭐 그분은 좀 너무 과하시긴 하지만 같은 남자로서 좀 부럽긴 하는데 <laughs> 결국에는 뭐냐면 사람은 한평생 쓸 수 있는 그런 에너지, 그런 정력은 다 타고나요. 타고나는데 막히는 게 문제입니다. 노폐물이 문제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막 뭐 거기에 꽈추에 근육을 키운다고 뭐 운동을, 거기는 혈관 뭉치예요. 혈관 뭉치에다가 뭐 운동한다고 혈관이 커져요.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 결국에는 뭐냐면 혈관이라는 건 소통이 안 되면 문제가 오는 겁니다. 그러면 소통이 안 되는 이유가 뭘까요? 결국에는 노폐물들이 많이 낀 거예요. 그래서 비만한 분들이 보통 잘 안 쓴다고 얘기를 많이들 하세요. 근데 나는 뭐 비만이라도 나는 자신 있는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살 빼보세요. 더 자신 있어질 거예요. 결국엔 정력의 문제는 순환이 잘 돼야 돼요. 소화기능부터 시작해가지고 면역기능을 다 잡아주고, 특히 비장과 간과 심장과, 그죠? 혈액 생성해서 보내주고 수송시켜주고, 이런 이 기관들의 조화가 잘 이루어져야만 거기에 혈액이 흘러가서 꽈추가 제대로 역할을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면은 몸도 개운해야 되고, 그럴 때 발기가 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근데 안 된다? 그거는 꽈추뿐만 아니라 몸에 여기저기 다 순환이 안 되고 있는 거의 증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남자들은 그렇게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발기가 된다 그러면은 굉장히 건강하다 라고 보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성적인 부분으로만 몰고 가서 뭐 저런 얘기야 이럴 거 없어요. 아주 중요한 겁니다. 배를 따뜻하게 해야 돼요. 배를 따뜻하게 해야 되는데 어떤 분들은 그 얘기합니다. 그 정자나 정액 같은 경우는 차가운 곳에서 좋다고 뭐 냉수 마찰을 해야 되고 막 이런 얘기 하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들어봤는데 일리 있는 얘기예요. 일리 있는 얘기인데 문제는 뭐냐면 결국에는 복부라는 게 그 성기 부분까지 포함한 거는 아니거든요. 그 윗부분, 그죠? 소화하면서 대사시키는 과정들, 요 과정들이 따뜻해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일견 일리가 있습니다. 무조건 효과가 있는 건 아니야. 어쨌든 간에 야관문에 있는 그 약재의 성분을 용출하는 데는 알코올 성분이 들어가줘서 용출이 됐을 때 효과를 제일 많이 보기 때문에 술로서 먹는 거예요. 그런 약재들이 몇 가지 있죠. 음양각도 있고 야관문도 있고. 저도 약 저번에, 그죠? 시즌 1에서 제가 한번 술로 담갔었잖아요. 좋아요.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항상 그걸 섭취하는 사람의 상태예요. 간이 안 좋아서 알코올을 분해 효소가 없는 사람이 정력만 강해지겠다고 해가지고 야관문주를 먹는다? 오히려 더 힘들죠. 그래서 술 마시면 분위기가 좋아져서 더 잘 된다는 사람도 있지만 술 마시고 나면 아예 안 된다고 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사람마다 다 다른 겁니다. 소위 말해서 케바케죠. Case by case. 치료를 어떻게 하냐 하면은 이제 겁내는 분들이 있어요. 거기다가 맞는 건가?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거기다가 <laughs> 진짜 봉침 맞고 오신 분 보고 깜짝 놀란 게, 야, 진짜 놀랍기도 하지만 그만큼 절실하구나. 그래서 좀 눈물이 날라고 하는 마음도 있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렇게 쓰는 게 아니고요. 중극이나 곡골이라고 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하복부에서 조금 아래로 내려가서 보통 음모가 나기 시작하는 영역 정도인데, 거기에 치골결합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쪽에다가 그 중극이나 곡골이라는 자리가 있는데 그 자리에다 침을 놓습니다. 그렇게 되면 남자들은 당연히 정력이나 이런 이제 그 생식기 쪽, 꽈추 쪽 그쪽이 문제가 해결이 되고, 여자들 같은 경우는 그쪽에 침을 놓게 되면 당연히 마찬가지로 자궁이나 난소 쪽에 개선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치료를 많이 해요. 약간 아래쪽으로 뻐근합니다 정도. 네, 참을만 합니다.
근데 맞고 나면 굉장히 몸도 많이 가벼워지고요. 좋기 때문에 맞아보신 분들이 꼭 그것 때문이 아니라도 몸이 가벼워지는 것 때문에도 맞고 싶어요 얘기합니다. 물론 그분의 목적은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네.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분들도 그렇고 왜 바디 프로필하거나 생리주기 망가졌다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여자분들은 생리주기를 명확하게 나타나니까 딱 티가 나는데, 망가지는 게 티가 나는데 남자분들은 티가 잘 안 나요. 어디서 티가 나느냐? 성행위 할 때. 꽈추 자체가 문제가 오는 게 꽤 나타납니다. 보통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대부분 지방을 분해하는 거잖아요. 체지방을 분해하거나 내장지방을 분해하거나 지방을 분해하는 데 사용하는 게 뭐예요? 담즙이에요. 담즙이 또 하나의 역할이 뭐냐면 몸 자체 독소를 제거해 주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 다이어트를 한다는 거는 대부분 다이어트 약을 먹거나, 그죠? 운동을 많이 하거나 이러면은 근육이나 이런 데 사이사이에 쌓인 피로물질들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음식물도 안 먹던 닭가슴살과, 그죠? 그런 거를 막 많이 먹고 이러면 그걸 소화시키고 하는 데 있어가지고 담즙이 굉장히 많이 소모가 됩니다. 몸에서 정상적인 대사 내지는 순간적인 혈액을 모아서 활동을 해야 되는 그 발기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굉장히 조금 불리한 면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다이어트를 하고 나서 굉장히 힘들다가 조금 다시 좀 몸이 회복을 하니 괜찮아지더라 라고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비아그라보다는 침이 저한테는 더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비아그라도 한번 먹어봤는데 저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먹고 나서 더 좋은 것 같지도 않고 나쁜 것 같지도 않고 그냥 그 정도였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하고 나서 달라요. <laughs> 이거는 와보세요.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에요. 이런 말을 해주고 싶지만 여러분의 잘못이에요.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먹고 생활하는 거에서 여러분의 분신은 그거에 맞게 움직이는 겁니다. 여러분이 그 분신이 본인이 생각하는 것처럼 벌떡벌떡, 그죠? 꽈추가 기능을 잘하게끔 해주고 싶으면 그만큼 더 열심히 몸을 깨끗하게 해줬어야 돼요. 근데 그걸 못 해줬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기 때문에 여러분 잘못이고, 그걸 바로잡기 위해서 식습관부터 시작해가지고 치료 당장 시작하세요. 저희 한의원으로 오시면 됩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이거는 또 남자 대 남자 편하잖아요, 얘기하기. 그죠? 이거는 자존심 문제인데 정작 자존심 부려야 될 때서 부려야지 의료진 앞에서 자존심 부리면서 숨기고 해봐야 아무 의미 없고요. 저희한테는 치료받고 밖에서 자존심을 한껏 드높이시면 됩니다. 오늘의 결론, 여러분 몸에 안 좋은 거 먹으면 결국에 여러분 분신도 망가집니다. 그러니까 깨끗한 거 먹고 건강해집시다.
거기 꽈추라고 하죠. 예, 그 꽈추라는 말을 유행시켜 주신 그 비뇨의학과 원장님, 비뇨기과가 아니고 비뇨의학과라고 지적해 주시던데 저도 그걸 써보겠습니다. 비뇨의학과 원장님 굉장히 감사합니다. 왜 그러냐면 표현하기가 참 쉽더라고요.